예, 천사의 역할은 다양합니다. 천사의 역할은 많이 있죠. 말씀을 전하고 메신저 역할을 하는 그런 천사들도 있죠. 그런 천사의 장이, 이런 말씀을 전하는 천사의 장이 가브리엘이라고 하죠. 또 군대 역할도 합니다. 군인처럼 군대로서 역할을 하는 그런 천사의 장을 미가엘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메신저가 됐든 군대가 됐든 간에 모든 천사들의 공통적인 역할이 있어요. 그 공통적인 역할은 찬양입니다. 이사야서 6장에 보면 스랍들이 등장하는데 그 천사들이 등장하죠. 그 스랍들이 서로 불러 이르되 그렇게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스랍들이 그냥 개인적으로 찬양하는 게 아니라 서로 불러서 함께 찬양을 하는 거죠. 그 찬양의 내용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라틴어로 거룩하다는 말이 Sanctus죠. Sanctus 이렇게 천사들이 노래합니다. 그런데 그 천사들의 노래가 어떤 노래였는지 우리가 좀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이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고 연기가 충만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찬송이 얼마나 컸는지 그 문지방이 흔들릴 정도로, 집이 다 흔들릴 정도로 얼마나 큰 찬양을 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찬양에는 힘이 있습니다. 찬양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흔들 수 있는 그런 강함이 있죠. 그런데 그 천사들의 그 찬양이 얼마나 오죽 컸으면 온 집이 흔들릴 정도로 찬양을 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 그 천사들이 온 힘을 다해서 찬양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하나님 나라는 온통 찬양으로 가득합니다. 큰 소리가 있죠. 사도 요한이 천국을 보았는데 그 가운데 큰 소리가 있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 소리인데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 없을 만큼 큰 소리로 찬양을 했다, 그렇게 말씀을 해요. 온 세상은 그래서 찬양으로 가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도, 처음 세상에 오실 때에도 천사들의 찬양과 함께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도, 다시 이 땅에 오실 때에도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 소리와 함께 오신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찬송이 끊이지 않습니다. 찬송은 성경 전체에서 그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표현이기도 하고 또 그 성도의 삶이 찬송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찬송 소리가 우렁찬 교회, 그 힘이 있는 교회고 능력이 있는 교회고 은혜가 있는 교회예요. 근데 찬송에 힘이 없고 아무런 그 능력이 보이지 않고 찬송하는데 좀 시들한 교회는 기운이 빠져 있는 그런 교회이겠죠. 우리 하나님은 찬송을 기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에요. 이 찬양은 목소리로만 하지 않습니다.
찬양은 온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죠. 역대상 25장에 보면 그 찬양대가 등장을 해요. 아삽, 헤만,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해서 수금과 비파와 제금으로 찬양했다. 할 수 있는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해서 찬양을 합니다. 역대상 25장 7절에 보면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효가 288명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찬양대원의 수가 288명이죠. 당시 찬양대원의 수가 참 많았어요. 에스라서 2장 65절 말씀에 보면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찬양대원의 수가 기본 200명 이상은 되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찬양대가 번성하고 좀 찬양대가 번영해야 또 교회도 이렇게 많이 은혜롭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죠. 찬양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줘야 합니다. 이 찬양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 하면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찬양이기 때문에 그래요. 시편 69편 30절에 보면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가 찬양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전도하는 거, 또 우리가 헌신하는 거, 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것은 찬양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79장 찬송할 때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라고 우리가 찬양하잖아요. 위대하다, 위대하심이라고 하는 거, 우리 그 사전에 보니까 뛰어나고 훌륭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위대하다라는 이 말은 그 가돌이라는 말이에요. 가돌이라는 말은 크다라는 것입니다. 거대하다, 대단하다, 굉장하다. 이게 계속 자라나면서 점점 점점 더 커지는 것을 말하고 있거든요. 그 이스라엘의 찬송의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왜 이렇게 크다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구속에 대해서 우리가 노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출애굽 한 이후에도 보면 그 미리암의 찬양 가운데에도 그 높고 영화로우심에 대해서 찬양을 하고 있죠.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가, 우리를 구원하실 때 악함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능력, 그 힘, 그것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우리가 노래하는 거죠. 찬양은 그래서 당연히 클 수밖에 없어요. 온 힘을 다해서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 그 찬양이라는 자체가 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느냐 하면 인정함이거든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그 안에 담겨 있거든요. 찬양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신 그 자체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드리는 거예요. 뭘 얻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것 때문에 무슨 반사이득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드려지는 것이 찬양이잖아요. 여러분, 그 부모가 기뻐하는 게 뭐겠어요? 부모가 자녀들을 통해서 기뻐하는 거, 무슨 건강이라든가 공부 잘하는 거, 돈 잘 버는 거, 세상 출세하는 거, 다 기쁜 일이겠지만 부모를 가장 기쁘게 하는 게 뭐냐 하면 부모를 부모로 인정하는 거예요. 감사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이것이 찬양이죠.
부모의 마음에 기쁨을 줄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도 찬송, 찬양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민족은 이렇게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노래를 즐기는 그 민족 아닙니까? 우리가 노래도 즐겁고 그래서 언제나 노래하죠. 농사지러 나아갈 때도 노래가 있어요. 모내기 할 때도 노래하고 추수할 때도 노래하고 강강수월래 노래도 하고 심지어 우리는 상여매고 나가면서도 노래해요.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노래를 다 하거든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입술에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찬양이 담기면 얼마나 좋을까. 오늘 본문의 31절 말씀에 보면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게 함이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찬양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이 소 뿔과 굽이 있는 이런 황소를 드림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보다, 그러니까 제물로서 흠이 없는 그런 소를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완전한 제사, 가장 좋은 제사라고 하지만 그것도 찬송에 비할 바는 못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제사를 드릴 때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 보통 2마리를 드리죠. 평민들은 양이라든가 염소를 드립니다. 부자는 소를 드려요. 특히 황소를 드리는 것은 최고의 예물이죠. 가장 귀한 제물이 소였고 당시 사람들에게 황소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제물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거액의 봉헌보다도 수많은 헌신과 봉사보다도 귀하게 여기는 것은 찬송이다, 그렇게 말씀을 해요. 저는 성도들이 모여 찬양하는 거, 찬송하는 거, 그보다 더 좋은 것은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가 선물도 하잖아요. 또 선물해야 될 때 이렇게 선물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뭘 선물 드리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 기뻐하실 만한 게 뭐가 있겠어요? 우리가 뭘 드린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할 만한 거 아무것도 없죠. 우리 다 부족한 사람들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다 유한한 것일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하나님께 드린다 하더라도 황소를 드려서 하나님 기뻐하실까? 그렇지 않아요. 더 기쁘고 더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찬송이죠. 우리가 선물할 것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모든 것 다 갖추고 있고 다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뭘 주겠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선물할 것이 없는 그 부요한 사람에겐 무엇을 드려야 되겠어요? 가장 좋은 게 마음이죠. 마음을 드리는 것보다 더 큰 선물이 없잖아요. 하나님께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한 가지 드릴 수 있는 것, 우리 마음이죠. 그 마음을 표현하는 게 뭐죠? 찬송이에요. 다른 것은 다 이것 통해서 저것 통해서지만 찬송은 바로 직접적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잖아요. 야고보서 5장 13절 말씀에 보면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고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이 맥주 감사주일이라 우리가 찬양을 준비하고 또 찬양을 할 터인데, 여러분 찬양은 어떤 것이 귀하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가장 좋은 것은 마음이 드려지는 찬양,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양이면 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 할머님, 권사님이신데 저희 할머님이 그 심방을 이렇게 자꾸 쫓아다니고 싶어 하셨어요. 연세가 많은데도 심방을 쫓아다니고 싶어 하셔요. 근데 심방은 어르신들 모시고 다니면 참 힘듭니다. 다 이렇게 돌봐드려야 되고 또 드시는 거, 또 이렇게 다 아까 다니시는 거, 차 타는 것도 다 이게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참 어려워요. 그런데 그 권사님은 모시고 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찬송을 못 하셔요. 그 찬송을 어떻게 하시느냐 하면 이분이 옛날 어른이라서 글을 모릅니다. 글을 모르니까 귀도 어두워서 그래서 남이 찬송하는 거하고 상관없이 자기 혼자 찬송을 하셔요. 그냥 그것도 가사를 가지고 찬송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면서 남들 하니까 그냥 보면서 따라서 이렇게 하시는데 남들 끝나면 자기도 눈치껏 끝내야 되는데 안 끝나시거든요. 그러니까 심방 다닐 때 참 불편한 거예요. 그만하시라고 이렇게 꼭 해드려야 되니까. 그분이 그 찬양을 할 때도 참 잘 맞지도 않고 그런 분이 계시잖아요. 우리가 심방 할 때 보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조가 다른 조로 시작해가지고 끝까지 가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고집스럽게. 참 불편해. 끊고 다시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계속 다른 조로 가는데 불협화음은 계속 되는데 불편하고, 그런데도 그분은 그냥 열심히 하잖아요. 보면 찬양은 보면서 우리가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답게 찬양하는 거, 귀하게 찬양하는 거, 화음도 잘 되고 호흡도 잘 맞고 그런 찬양도 귀하죠. 그런데 할머님을 보면서 제가 너무 감사한 것은 그런 할머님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찬양이 너무 순전하게 들리거든요. 그 가사 제대로 부르지도 못하고 그냥 곡조도 없고 그냥 불러대는 그런 찬양이 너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 찬양을 한 번 더 들을 수 있으면 너무 고맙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돌아가셔서 더 이상 들을 수 없는 게 아쉬워요. 천국에 가서 마음껏 하실 텐데 주님은 기뻐하실지 모르겠어요. 하는 찬양을 기뻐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찬양, 그런 찬양이 정말 소중한 거죠. 저는 우리 권사님들 찬양하는 거 너무 귀하게 생각해요. 신영원 찬양대 찬양하는 거 너무 귀하게 생각해요. 힘을 다해서 찬양하니 얼마나 소중한 찬양들일까. 하나님 기뻐하시면 그만이라고 생각합니다. 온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찬양을 준비했으니 우리 모두가 한마음 되어서 주님을 노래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어요. 찬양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고 찬양은 주님께서 가장 즐거워하시는 거예요. 마음을 다해서 우리 찬양을 할 때 여러분 실수도 많겠죠. 그죠? 뭘 잘하겠어. 그죠? 죄송해요. <laughs> 잘 못해요. 우리가 잘 못해. 아무리 연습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기뻐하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우리 권사님들이 힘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는 거, 그 마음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우리도 함께 앉아서 점수 매기지 말고 평가하지 말고 한 마음 되어 같이 찬양하는, 정말 맥추감사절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오늘의 찬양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한 사람도 한 분도 그 마음이 주님 향하는 마음 없이, 그 하나님 향하지 않는 마음 없이 다 주님만 향해서 함께 노래하는 목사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노래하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고 주님 영광 거두시는 귀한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한 마음 되어지는 복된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